샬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요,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2016년 1월 3일 날 지인의 부탁으로 손남목 대표님 출판 사인회를 갔었는데요. 가서 이렇게 그냥 사인을 받았습니다. 사인을 받았는데 솔직히 제가 이 책을요 보질 않았어요. 그냥 구석에 놔뒀다가 이번 설 연휴 때 어차피 지방을 가거나 아니면 어떤 이동수단에서 제가 심심할 때 읽어보려고 책을 꺼냈고요. 그랬는데 얼마나 재밌겠어 하고 생각하고 책을 봤는데요. 제가 연휴 동안 집에 있는 동안 이 책을 다 읽었는데요. 여러분, 제가 웬만하면 책 많이 선물로 받거든요. 근데 그렇게 감동을 주고 시끄러워 감동을 주고 그러지. 얘 좀 찍어주세요. 아주 시끄럽게. 예, 뭐라고 한다고. 너 기다려. 자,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었는데 이 책엔 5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감동이 있습니다, 여러분. 네, 이 책에는 정말 가슴을 절절하게 울리는 감동이 있고요. 두 번째, 이 책은 교훈이 있더라고요. 교훈. 세 번째, 이 책에는 인생이 있었습니다. 인생. 그리고 네 번째, 이 책엔 재미가 있었고요. 다섯 번째, 이 책에는 꿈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책 가격이 13,800원입니다. 어떻게 보면 큰 돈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아주 영화 한 편 보고 밥 한 끼 먹으면 쓸 수 있는 돈인데, 아마 여러분들 2016년에 이 책 한 권 읽으시면 아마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새롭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요. 제가 읽은 결과로 좋다는 거지 꼭 좋은 건 아니니까 기회 되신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고요. 손남목 대표님, 조만간 밥 한 끼 사십시오. 사랑합니다.